자, 이제 제가 리포라는 이게 또 Lethal이랑 비슷하다고 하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튜토리얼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튜토리얼부터 시작해볼까? 응? WASD를 이동하세요. 어? 오. 야, 안 웃냐? 쉬운데? 아, 진짜요? 뭐야, 뭔데? 뭐예요? 이러면 된 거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아니, 돈 들어온 거예요? 오, 뭐야? 트럭에 들어가서 상사에게 메시지를 보낼 레벨을 떠나라고? 여기로 가는 건가? 이거? 아, 이거야. 아, 우와! 오, 뭔가 내가 알던 그 게임들의 방식이랑 뭔가 상당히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르면서도 뭔가 신박한데? 자, 그러면 싱글 한번 가볼까요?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 자. 자. 이제 카트를 끌고 이렇게 와야 되구나. 일로와. 일단은 가봐. 그 다음에 들어가. 안 주어지네? 주어지는 건 이렇게 뜨구나. 들어가. 좋은데? 뭔가 이거 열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지 않았어요? 문 열어? 맞았어. 그럼 여기 이렇게 숨어가지고. 오, 역시 공포게임 짬바 어디 안 갔다. 실례합니다. 저 도둑은 아니고요. 예. 이것만 가져갈게요. 도둑은 아니고 괴도라고 합니다. 괴도. 괴도현이라고. 예, 이번에 신참 괴도예요. 예. 예, 저거 씨 5억짜리인데 씨. 아이씨, 내 5억짜리. 내 5억짜리 항아리. 괜찮아. 난 아직 초보야, 초보. 괜찮아, 괜찮아. 올려, 올려. 초보는 욕심 과하면 안 돼. 깨면 몬스터 나와요? 몬스터 나와? 혹시 강하나요? 아니, 내가 더 강해. 괜찮아. 내가 더 강해.
미안해요. 예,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예. Excuse me. Hello. 아, 휠 활용을 많이 안 하고. 나 휠 계속 사용하는데 이게 안 먹네, 자꾸 휠이. 나 휠로 계속 당기고 있었어요. Excuse me, anybody there? Hello. Hello. Anybody there? 너님 누구세요? <laughs> 방 뭐예요? 내가 뭘 본 거죠? 저분이 집주인이셔요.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뵐게요. 예, 개도 현이라고 일단 이것만 가져갈게요. 예, 반갑습니다. 반가웠어요. 예, 저 갈게요. 잠시만요. 오른쪽 상단 위에 할당량이 10달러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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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엉아 갔다 올게. 잘 있어야 돼. 엉아 갔다 올게. 나 아까 템 봤던 거 그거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나 뭘 본 거지? 나 방금 뭘 본 것 같은데요? 저기 계시나요? 에, 계시나요? 갔지 않을까? 내가 화이트데이에서 길러진 빼꼼 기술을 여기서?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 어디 가될 방법이 없을까? 저기 무조건 가야 되는데? 어? 우씨, 우씨. 오. 일단 후퇴, 일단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착하지, 친구야? 너 이 금고에 뭐가 있지 않을까? 아씨, 없네. 아, 저길 가야 되는데. 친구야, 착하지? 너 착한 놈이잖아. 진짜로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진짜 내가 뭐 잘못했니? 너의 물건 좀 가져가겠다잖아. 내가 잘못됐어? 잘못됐냐고. 아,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돼요. 이런 거 정등, 전등? 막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돼? 어? 문제가 생겼어요. 왜 주머니 안 들어가요? 좆됐다. 원래 주머니 들어가는 게임 아니에요? 아, 물건 주머니 안 들어가요? 아, 상점에서 산 아이템들만요? Excuse me. 잠시만요. 작전상 후퇴? 오케이. 마음의 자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쫀 게 아니야. 절대 쫀 게 아니에요. 예? 아, 문제가 생겼어요. 나 이제 물건이 없어. 나 이제 물건이 없으니까 이대로 출발하면 되는 건가? 물건이 없는 게 버그예요? 나 물건이 없는데? 맵을 다 구석구석 다 찾아봤는데? 심지어 나 안쪽에서 지도를 봤을 때도 물건이 없었는데? 아까처럼 막 그 침대 밑에 있는 걸 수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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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라고. 헉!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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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죠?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온다는 기약이 없었잖아. 아, 마지막에도 몹이 나와? 아니, 뭐야? 아, 문제는 그냥 도망치는 건데? 오! 아, 이런 클리어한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안전구역이구나. 아, 위에 남은 돈. 그럼 여기에 있는 아이템으로 몹을 잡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네. <laughs> 와, 재밌네. 와, 할만한데요? 할만한데?